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gs 더프레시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팔월 십사일 수요일부터 이십일 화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행사 상품들입니다. 이번 주는 광복절 연휴가 있어서 황금 연휴로 파격 특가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제스프리 골드키위 대사이즈로 열 개 구천구백 원입니다. 한돈 삼겹살, 오겹살, 목심, 구이용 오백 그램으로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만 삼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하우스 밀감은 한 팩에 일 점 이 킬로그램 만 이천구백 원, 흑대파 한 봉에 천구백팔십 원, 햇 밤고구마는 한 봉에 구백 그램 육천사백 원 되겠습니다. 이 밀리미터 대패 삼겹 슬라이스, 우삼겹구이 사백오십 그램과 나이스 부채살 척아이롤 스테이크 이백 그램 한 팩당 구천구백 원인데요. 두 팩 하시면 칠천구백 원씩 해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초량식 양념돼지 칼집구이 일 점 일 킬로그램 한 팩 만 천구백 원입니다. 더, 더 큰 한판 전복 여덟 마리, 삼성국민, 롯데 하나, 코나 팝 그리고 GS페이까지 해당 결제 수단으로 사시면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손질 오징어 한 팩에 세 마리 왕 특 사이즈로 구천구백 원 되겠습니다. 브레디크 순우유식빵 그리고 모닝롤 오십 퍼센트씩 할인 행사 진행하는데요. GS페이로 결제했을 때 천칠백 원, 천팔백 원에 각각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뚜기 진라면 순한 맛과 매운맛 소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섯 개들은 한 박스 GS페이로 결제했을 때 삼천삼백 원, 타라라이트 사백오십삼 밀리리터짜리 여덟 캔입니다. 만 이천이백사십 원이고요. 존 핑크로즈 옐로 미모사 이 점 일 리터 용량으로 십오일 목요일부터 십팔일 일요일까지 사 일간만 이천오백 원씩 할인하고요. 이십이일 목요일까지 건고추 엘에이갈비 사전 예약 받습니다. 예약하실 때는 삼성, 국민, 농협, 신한, GS페이로 결제하시면 할인가로 사실 수 있는데요. 태양초 건고추, 봉, 제분, 고운 각각 삼만 육천팔백 원이고요. 다음은 화건초, 건고추, 봉, 제분은 삼만 사천팔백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하신 건고추는 삼십 일과 삼십일 일 토요일 이틀 동안 수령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미국산 살밥도톰 엘에이 갈비입니다. 한 팩에 이 킬로그램고요. 이십칠 일 화요일까지 사전 예약 받는데요. 가격은 삼성국민, 농협신한, GS페이로 결제했을 때 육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수령은 삼십 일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틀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채소입니다. 지에이피 추부깻잎 아사기 상추 이천사백팔십 원, 삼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청양 오이맛 고추, 꽈리고추 한 봉에 이백 그램씩 천구백팔십 원, 이천사백팔십 원입니다. 햇 양파는 한 망에 일 점 팔 킬로그램로 삼천사백팔십 원이고요. 햇 깐마늘은 한 봉에 구백 그램 칠천구백 원입니다. 파채 한 팩에 백오십 그램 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새송이 버섯은 삼백 그램짜리 두 봉 이천구백팔십 원. 팽이버섯 대사이즈로 그리고 참타리버섯 한 팩에 이백 그램으로 개당 천사백팔십 원이고요. 두 개 구매하시면 개당 구백팔십 원에 사실 수 있습니다. 스윗 블루베리 한 팩에 삼백십 그램 팔천구백 원이고요. 유명산지 거봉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부드러운 복숭아, 아삭한 복숭아 한 팩에 다섯 개에서 일곱 개 구천구백 원이고요. 하늘작 햇살의 복숭아 한 박스에 만 사천구백 원씩 되겠습니다. 홍모사자두 한 팩에 일 킬로그램 육천구백 원이고요. 초록사과는 한 봉에 네 개에서 여덟 개 팔천구백 원입니다. 인기 믹스넛 삼 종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천구백 원대부터고요. 리얼 매일매일 견과 습관 이십 그램씩 아홉 개 들어있는데요. 오천구백 원 되겠습니다. 스마트팜 유러피안 일 일 일 샐러드 삼 종 한 봉에 이백사십 그램씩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제로 식물성 드레싱 포함되어 있습니다. 풀무원 동물복지 목초란입니다. 대사이즈로 열다섯 구 육천구백 원이고요. 지정농장 유정란 대사이즈로 열 구 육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지고요. 하림 닭볶음탕은 일 킬로그램에 육천구백 원입니다. 한돈으로 만든 리얼 냉장 고추장 불고기, 간장 불고기 한 팩에 일 킬로그램씩 구천구백 원이고요. 우월 한우, 민속 친한우 원 플러스 플러스 등급으로 삼백 그램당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노르웨이 생연어 필렛 이백 그램 구천구백 원이고요. 남해안 바지락 오백 그램 그리고 백생합 한 봉에 팔백 그램 오천구백팔십 원, 데친 문어 구천구백 원으로 초고추장 함께 동봉되어 있고요. 냉동 더 큰 제주 통갈치는 마리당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들기름으로 구운 대천김은 열두 봉에 삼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생김 그리고 김밥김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십오일 목요일부터 십팔일 일요일까지 사 일 동안 gs Pay로 결제하시면 가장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gs 더 프레시 행사인데요. 상품으로는 양배추 한 통에 이천사백팔십 원, 영암 무화과 한 박스 일 킬로그램 팔천구백 원, 쥐포 진미 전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매일 유업치즈 전품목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씨제이 비비고 국탕류는 전품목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있고요. 씨제이 맛밤 그리고 맛군밤 오천사백팔십 원씩 되겠습니다. 롯데 키스틱은 삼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롯데 알뜰소시지 오백 그램과 의성마늘 빅그릴 비엔나는 각각 이천이백팔십 원, 오천구백팔십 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김치입니다. 씨제이 비비고 썰은 김치, 포기 배추김치 구백 그램씩 칠천사백오십 원, 풀무원 여름 인기면 네 종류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 씨제이 함흥 비빔냉면과 동치미 물냉면은 두 개에 만 원 되겠습니다. 빙수와 빙과류 다섯 종 세 개 골라 담기로 사천오백 원이고요. 콘으로 된 아이스크림 전품목은 네 개에 사천 원입니다. 강릉 초당 콩나물 천삼백팔십 원이고요. 사백팔십 그램짜리 초당 두부 오백오십 그램은 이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심플리쿡 밀키트 다섯 종은 GSpay로 결제하셨을 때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하림 용가리 플러스 너겟 기획제품 칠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농심 봉지면 여덟 종 두 팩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컵라면 다섯 종은 세 개 골라 담기로 삼천 원 되겠습니다. 깨끗한 나라 순수 프리미엄 삼십 미터 삼십 롤 만 오천사백 원이고요. 남양 맛있는 우유 지티 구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사천구백팔십 원, 빙그레 다섯 개 혼합 기획팩 이백사십 밀리리터짜리 다섯 개 오천사백팔십 원, 삼립 서진이네 바닐라 크림 꿀호떡 쌀 커스터드 호떡 세 개씩 들었는데요. 신상품으로 삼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뚜기 옛날 소면 중면 이천구백팔십 원씩이고요. 롯데 켄터키 핫도그는 사천구백팔십 원, 씨제이 비비고 수제 진한 고기만두, 김치만두 사백 그램짜리 두 개 팔천사백팔십 원씩입니다. 노랑오리 마늘치킨 훈제 슬라이스 사백 그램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씨제이 스팸 삼 종입니다. 이백 그램짜리 세 개씩 묶음으로 팔천구백팔십 원. 오뚜기 맛있는 밥은 이백십 그램짜리 열 개 구천구백 원. 폰타나 청정원 파스타소스 육백 그램짜리 오천사백구십 원, 오천구백팔십 원 되겠습니다. 이달의 신상품으로 유어스 안주류 여덟 종 준비되어 있는데요. 개당 천구백 원이고요. 인기 와인 여덟 종 구천구백 원씩, 트리오 녹차, 순샘 레몬 이천오백 원씩, 온더바디 바디워시와 핸드 워시 삼천사백오십 원대부터 구매하실 수 있고요. 페리오 구강용품은 오천사백오십 원부터 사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gs 더 프레시에서 준비된 초저가 브랜드 리얼 프라이스 제품인데요. 일구칠사 우유 일 점 팔 리터짜리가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리얼 우유 식빵은 이천육백팔십 원, 리얼 왕유부초밥 삼천 원, 세모 유부초밥과 알러크랩은 각각 삼천오백 원씩 되겠습니다. 리얼 케찹 새롭게 선보이는 신상품인데요. 이천사백팔십 원이고요. 리얼 지중해 황도 사백이십 그램짜리 두 개 오천 원 되겠습니다. 리얼 후르츠 칵테일 조각 파인애플은 두 개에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리얼 비피더스 사과와 포도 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여덟 개 이천칠백팔십 원입니다.
리얼 일품 육포, 민속 육포는 개당 팔천팔백 원이고요. 리얼 김자반 오십 그램짜리 두 개 삼천사백팔십 원, 갓 구운 재래식 탁김 스무 봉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리얼 갈비만두 일 킬로그램 팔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직화, 대파, 매운 닭꼬치는 팔백 그램에 만 사천팔백 원, 리얼 키친타월 백오십 매 네 개 삼천삼백 원, 삼겹 데코화장지 삼십 롤은 만 천구백 원입니다. 원 플러스 원으로 행사하는 이번 주 상품은 풀무원 다논 액티비아 다섯 종입니다. 네 개씩 묶음이고요. 삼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옛날 맛 순대 오백 그램에 칠천구백팔십 원, 사세치킨 가라아게 오백 그램 구천구백팔십 원, 씨제이 고메토마토 그리고 스윗 갈릭 치즈 피자는 각각 팔천구백팔십 원씩, 파워에이드 마운틴 제로 토레타 개당 사천삼백 원, 동서 포스트 아몬드 후레이크 팔천육백오십 원, 씨제이 명가재래김 파래김 열두 봉짜리 육천구백팔십 원, 연세 아몬드 앤잣 검은콩 두유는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스무 개 한 박스로 만 구천팔백 원 되겠습니다. 엘지 생활건강 염모제 일곱 종 백 그램과 백이십 그램 준비되어 있는데요. 만 구백 원씩이고요. 소피 쿨링 프레쉬 중사이즈, 대사이즈 각각 팔천오백 원씩 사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씨제이 비비고 도톰 동그랑땡 경양식 돈가스 그리고 한입 떡갈비 반찬으로 먹기 좋은 냉동식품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두 개에 만 원이고요. 사조대림 부산어묵 마당놀이 이백 그램 천사백팔십 원, 씨제이 주부초밥왕 새콤달콤 유부초밥은 삼백이십 그램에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롯데카드와 지에스페이의 콜라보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롯데 칠성음료 전품목을 롯데카드 그리고 지에스페이로 결제하시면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아서 사실 수 있습니다. 십사 일 수요일부터 이십 일 화요일까지 일주일간 크라운제과 그리고 동원 덴마크에서 고객 참여 경품 행사도 함께 진행하는데요. 크라운제과 전 품목 만 이천 원 이상 결제하시면 배달의 민족 삼천 원권을 증정해드리고요. 동원 전 품목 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응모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매장 방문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번 주 준비된 gs 더프레시 할인 상품들도 확인해 보시고 알뜰 쇼핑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